감사합니다. 이 채널 구독자가 육백 명을 넘었어요. 이야. 어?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. 물 내려가는 길이, 사람 발자국. 예, 아무튼 육, 육백 명 기념 이벤트. 아이고, 생고생 생고생. 길 맞아? 사람 살려. 야, 육백 명 이벤트를 이렇게 하면 나중에 십만 명 이벤트는 달나라 가야겠네. 야, 길 맞아? 야, 저거거든. 저기 가려고 온 건데. 저기가 높구나. 한, 우와, 저기도 한 이십 미터, 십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또 원투자리야. 아이고, 드디어 왔어요. 어, 절로 넘어가려면 이게 갭이기 때문에, 우와, 이렇게 갭이기 때문에 절로 넘어가려면 뒤로 한참 부시로 갔다가 다시 와야 돼요. 아이고야. 또 이게 우리나라 같으면 여기다가 무슨 중국이나 우리나라 같으면 여기서 무슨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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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를 놨을 텐데. 저기 뭐 딱 봐도 원투자리. 아니, 예, 뭐야 이거. 굳이 건너갈. 이야, 이야, 여기는 어떻게 내려가? 여긴 절대 내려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이야, 거의 지금 만조 분위기인데 저 정도면, 우와, 이건 내려갈, 아, 못 가요 저기. 아, 우와, 여기를 경치 구경하러 왔으면 참 멋있었을 텐데 낚시하러 와갖고 스트레스를 <laughs> 장난 아니네. 어디서 낚시해? 아, 그냥 집에 가고 싶은데 여기 또 밑에까지, 저 밑에 한 십 미터까지 그냥 편안하게 내려가게 계단식으로 돼 있네. 여기 발판도 편안하고. 담가야 되나? 에이, 젠장할. 저기까지 건너가는데도 한 1시간 걸릴 것 같은데 집에 밤에 가겠네. 아니지? 여기 떨어지면 집에 못 갈 수도 있지. 와, 저, 저쪽에 있는 사람들 여기서 들어간 줄 알았더니 아니네. 이, 여기 뭐, 와, 수직 직벽을 내려올진 않았을 거고.
아, 요, 요로 들어가갖고 저기 끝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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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갖고 반대로 가서 이렇게 갔겠구나. 이거 대강 봐도 이 코너 돌아도 위에서 내려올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. 우와, 여기 막 십오 미터 내려왔는데 아직도 여기 높아요. 몇 밑에 뭐가 있는데? 저기서 던질까? 여기 뭐 그럼 고창 제일 구석탱이 던져봐야 뭐해. 와, 어이 무서워. 어이 무서워. 난 무서워. 아이가. 어디서 한번 던져본다. 야, 그래 여기야. 와, 이 절벽 보소. 크, 멋있다. 이야, 멋있네. 내려갈 수만 있으면 <laughs> 더 좋을 텐데. 뭐 여기서 던지면 되지 뭐. 아이고, 이번에 이번에 뭐 하나 걸면 릴 박살날 것 같은데. 아까 끼리끼리거리, 아니 막 감을 때 막 별 이상한 소리가 나던데. <laughs> 오기 전에 영상 많이 찍길 다행이네. 여기가 지금 음, 너무 높아요. 너무 높아요. 그래갖고 낚시하기가 좀 애매해요. 걸려도 문제예요. 안 걸려도 문제고. 그래서 어, 이쪽 자리 여기 내려가는 방법을 지금 찾아봤는데 모르겠어요. 여기서는 어떻게 내려가는지. 저분들은 저쪽 어딘가 내려간 것 같아요. 여기 내려갈 길이 없, 찾으면 있겠지. 그럼 올라가서 한번 봐야죠. 저기 다시 올라가서 끄트머리 가서 어디로 내려갔는지 확인을 하고 이쪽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으면 가보고, 아니면 바로 퇴근하는 걸로. 와, 여기 어떻게 좀 낮은 바위로 갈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, 여기를 우리가 또 명칭을 줘야지. 다 내 맘대로 해요. 이 자리 너무 예뻐요 여기. 와, 씨, 어떻게 낚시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여기? 이거 보세요 이거. 와, 꼭 스핑크스 앞다리 발 앞에 두 개, 여기 얼굴, 예, 스핑크스 자리. 저 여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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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는 거. 칠자 포인트, 칠자 포인트. 그건 그렇고 일단 이 난국을 어떻게 해결하고. 농담 아니고 진짜 길 잊어버렸어. 반대로 가는 길을 모르겠어요. 절로 가야 되는데, 아, 옷을 뭐 길 비슷한 것도 없어 라고 말했는데 여기 뭐 있네. 길인가?
아, 그 맨날 내 세금으로 그냥 내셔널 공원에 콘크리트 깔지 말고 여기다가 말뚝 하나만 박지. 에이, 망할 놈들. 이게 길인 것 같아요. 이, 이걸 길이라고, 이걸 길이라고 말할 수 있나? 말뚝 좀 박아, 이 자식들아. 아이고, 사람이 많이 안 다녀갖고 다 덮었네, 길을. 아이, 맞네, 길. 아이고, 찾았다. 살았다. 살았다. 예, 지금 갭 넘어왔고, 요 코너, 여기, 여기, 여기 밑에 여기 바위 있죠? 요거, 요거 따라 들어가면 아까 그 낚시하던 분들 거기 계시네. 여기는 어떻게 내려가냐면, 어, 뭐, 요로 내려, 여기 내려가나? 뭐, 어디, 어딘가 분명 길이 있을 거예요. 여기로 내려가면. 여기가 뭐, 와, 다 낚시터네, 그냥. 저 높이가 얼마나 들려나. 그래도 여기 꽤 높은데, 그래도 여기? 저기? 어, 그래도 저기도 한 십오 미터 될 것 같은데. 가볼까요? 던지고 갈까? 시간이 애매한데. 아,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니야, 지금. 저기서 막 한 이십 미터 내려왔나 봐요. 아직도 삼십 미터 높이야. 여기 또 내려가고 저기 또 내려가고. 그때 근데 여기서 질문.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? 안녕하십니까, 호주 시드니 bushwalking 유튜버 제임스입니다. 아, 참, 이것도, 이것도 병이라니까. 꼭 보면은 옛날에 얘기했죠? 갯바위 타다 보면은 저기 가면 한 번 더 가면은 더 좋을 것 같고, 더 가면 더 좋을 것 같고, 절벽도 저기 내려가면 더 좋을 것 같고, <laughs> 저기 내려가면 더 좋을 것 같고. 아, 인성의 문제, 인성. 아이고, 괜히 내 머리 때문에 다리만 고생하고 있네. 근데 여기 좋을 것 같은데 왜 낚시꾼이 아무도 없죠? 그냥 직벽인가? 와, 넓다. 여기 뭐 한 낚시꾼 한 백 명 수용 가능. <gasps> 뭐야 이거 아직도 저기 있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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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몇십 미터 높이야 여기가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해 떨어지겠다. 비 오지는 않겠지? 아, 자. 아, 트랙이 어디야? 어디서 내려온 거지? 아, 저기 허연 거 잊어버리지 말아야지. 오늘 길을 몇 번을 잊어버렸는데. 아이고, 얘는 부러졌네. 조심하세요. 이런 거 뭐 몇백 년에 한 번씩 부러지는데 재수없으면 같이 그냥.
우리 여기까지 내려가 봐야지. 이게 또 몇 메다야. 어디 내려가? 아, 여기 부러진 바위 타고. 파도가 약하니까 막 다 낚시터야. 이 밑에, 이 밑에, 이 밑에까지 여기, 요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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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내려가면 저기 뭐 한 칠, 팔 미터 밖에 안 돼요. 와, 여기 좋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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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요. 하, 물만 고기만. 야, 여기, 아, 여기도, 여기도 좋고, 여기 너머도 좋고. 와, 여기 뭐 지금 자리가 넓어갖고 한, 하, 호주에 사는 한인 낚시꾼들 다 모여도 여기 수영 가능. 야, 대박이다. 저는 일단 이쪽에다 한번 던져볼게요. 와, 여기 느낌 파고 오는데? 후하. 여기, 아이고, 여기 좀 테스트를 좀 더 하고 싶은데 지금 십 미터 넘거든, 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아유, 바람이 터져가지고 이게 뭐 테스트를 못 하겠네. 에이, 잘 했는데 마지막에 여기서 지금 뭐 하나 걸었으면 딱 깔끔한 마무리인데 테스트가 안 돼요. 지금 바람이 너무 세서, 어, 절벽 낚시는 바람 조금만 불어도 어, 개판인데 지금 뭐 채비가 하늘로 날아가고 있어요. 아이고야, 참 좋은데. <laughs> 올해 들어 최초로 우비를 가방에 안 갖고 왔어요. 낚시터를. <laughs> 비와. <laughs> 히트 걸었어. 아, 아, 이게 이런 거 뭐야? 이거 히트 걸었어. 아, 예, 예, 찢어 있어. 어여여여여. 힘 빼고 이거 한 손으로 안 돼. 아, 예, 예. 어, 처박는다. 아이. 미친 짓거리였군. 저기를 또 올라가야 돼. 내가 여기 왜 내려왔을까? 그냥 위에서 저기 보이시죠? 저 포인트 좋아요. 그러고 한 번 던지고 말걸. 왜 내려와서 내가 아까 아까 그거, 예, 오자 아니에요. 어메메 터진 거 딱 보니까 사자 같아갖고, 아이고 뭘 굳이 랜딩을 해. 그거 랜딩하다가 진짜로 릴 작살날 것 같아갖고 그냥 <laughs> 한 손으로 들고 <laughs> 뻔지 됐어요. 뻔지. <laughs> 채비가 원줄이 끊어져갖고 <laughs> 거기가 어디 데미지 먹었나봐요. 원줄이 나가버렸어. 아무튼 오늘 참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. 그래, 나름 아이고 육백 명 구독자 이벤트도, 예, 영상 잘 건진 것 같고, 여기 사람 손을 안 타가지고 뭐 애지간하면 그냥 물어요. 던지면 던져놓고 있으면. 뿔낚시 하시는 분들은 뭐 친구분하고 저는 거기 번디나 비치에서 이렇게 내려왔지만 제가 이제 영상에서 어, 어, 영상에나 구글 지도 보시면 주차장에서 직접 여기 들어오는 길이 있어요. 체크 플레이트로 내가 편해요. 저는 그 모래밭 일부러 한 바퀴 해안가 걷는다고 이상하게 와갖고 그렇지 편해요. 여기 주차장에서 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. 하, 와서 어, 절벽에서 편안하게 도란도란 먹을 거 먹고 어, 그러고 놀기 딱 좋아요. 아유, 비 온다. 그래요. 그러면 오늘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살아서 만날게요. 아, 내가 죽겠다. 제발. 네, 저는 여기 마을 요 끝에 여기 주차해가 아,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걸 다 훑는 바람에 오래 걸렸는데, 주차 여기 하고 쭉 오면은 이게 뭐 이십오 분, 이십 분, 십오 분 걸려요. 그러면 여기 마지막 영상 찍은데 놀기 좋아요. 잠깐만, 가는 길이 어디야? 뭐 이 체크 플레이트도 돼 있고 그래요. 아무튼 바람 불어서 흙먼지 날리고 비도 오고. 아이, 내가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야. 아, 육백 명 구독자 이벤트 빡십니다. 예, 그만 구독하세요. 예, 칠백 명 구독자인데 <laughs> 힘들어서 이렇게 못해. 그만 봐요. 저기가 입구고, 아침에 여기 화장실 소개시켜드렸죠. 아, 여기서부터 아까 거기 직진을 하면 십일 분 걸리네요. 십일 분. 거기다가 이제 그 절벽 내려가야죠. 절벽 한 삼 분? 예, 주차장에서 대략 넉넉 잡고 십오 분이면 아까 그 자리 갈 수 있어요. 거기 넓은데. 좋죠? 좋아요.